가이드 출시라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 청년정책연구회가 그동안의 연구 성과를 점검하고 청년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 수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일 오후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평택시 청년정책연구회 중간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본 연구의 진행 상황을 검토하고 방향을 논의하는 소중한 시간인 만큼 우리 연구회가 유의미한 성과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청년도시로 지정될 수 있도록 뭐 그런 발판을 또 마련하는 계기가 좀 됐으면 바람이고요.
이날 보고회에서는 청년 인구와 관련 법제도, 부산진구와 관악구 등 국내 우수 사례를 바탕으로 연구 과정을 공유하고 청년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그다음에 정보제공 서비스 지금 청년센터에서 하고 있는 거를 시스템화하는 게 메인입니다.
평택시 청년정책연구회는 십일월 말 예정된 최종 보고회를 앞두고 지역 청년들의 현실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청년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정책 방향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